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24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안녕하세요, 묵상가족 여러분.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 잇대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곱 대접의 심판 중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의 심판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내용은 앞서 묵상했던 나팔 심판과 비슷합니다. 나팔 심판에서도 네 번째 심판까지는 환경에 내리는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대접 심판도 네 번째 심판까지의 내용을 보면 환경에 내리는 심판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효력에 있어서 차이가 좀 있는데 나팔 심판은 우주의 3분의 1이 그 대상이라면 대접 심판은 우주 전체가 심판의 대상입니다. 특별히 나팔 심판의 경우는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해 심판을 연기하고 마지막 일곱째 나팔 심판 전에 삽입 구문을 두고 있지만 대접 심판은 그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나팔 심판과 대접 심판은 동일한 순서로 재앙을 당하는 대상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1절부터 그 내용을 살펴보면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고 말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6장은 큰이라는 형용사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총 11회 쓰여지고 있습니다. 일곱 대접 심판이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의 큰 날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마지막 재앙이 가장 심각하고 결정적인 재앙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곱 대접이 마지막 재앙이라는 것은 1절의 명령이 일곱 천사에게 동시에 주어진 명령이라는 점에서도 암시되고 있습니다. 일곱 천사 각자에게 명령이 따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동시에 명령이 주어진 것은 마지막으로 급하게 쏟아지는 재앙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재앙의 내용을 보면 2절에 첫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으니 사람들이 종기로 인해 아주 아파하는 것이 나옵니다. 1절과 2절에 똑같이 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2절은 1절에 비해서 한정적인 땅을 지칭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절은 일곱 천사에게 주신 모든 명령을 포괄하고 있기에 그 범위가 땅, 바다, 강, 물근원 등을 다 포함하는 넓은 의미인 반면 2절에서는 이런 것들을 제외한 한정적인 땅만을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대접을 땅에 쏟을 때에 악하고 독한 종기가 사람들에게 나는데 여기 악하고 독한 종기는 마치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재앙을 생각나게 합니다. 두 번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았을 때 죽은 자의 피처럼 됩니다. 바닷물이 죽은 자의 피같이 된다는 것은 부패하고 악취가 나는 응고된 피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심판의 내용도 애굽에 내리신 재앙을 생각나게 하는 재앙입니다. 다만 차이는 출애굽 당시 애굽에 내리신 재앙은 애굽의 지역에 한정되어 나일강과 그들이 가진 모든 물에 대한 재앙이었다면 여기 바다는 세계의 모든 바다를 가리킵니다. 애굽에 대한 첫 번째 재앙에서는 나일강의 고기들이 죽었지만 두 번째 대접에서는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들이 죽습니다.
세 번째 천사는 대접을 강에 쏟습니다. 바다는 소금물이며 강은 신선한 물입니다. 세 번째 천사는 강과 물 근원의 대접을 다 쏟아버립니다. 그건 역시 피가 됩니다. 세 번째 대접은 모든 신선한 원천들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어린 양 대신에 바다 짐승을 경배 대상으로 삼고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게 했기에 심판의 대상들이 마실 물이 피로 변하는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들과 바다와 물 근원이 다 피로 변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 재앙을 보면 네 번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 쏟으니 해가 사람들을 직접 태우듯 괴롭히게 됩니다. 8절인데요. 네 번째 나팔의 경우 해가 어두워지는 현상으로 나타나지만 네 번째 대접의 경우 해가 더 강렬하게 내리쬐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네 번째 나팔은 해가 비치는 시간이 줄어들었으나 네 번째 대접은 해가 비치는 강도가 더 강렬해지는 것입니다. 9절을 보면 해가 불처럼 사람들을 크게 태웁니다. 10절에 보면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자기 혀를 깨물 정도의 극심한 고통을 겪습니다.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재앙을 살펴봤습니다. 이 재앙을 당하는 대상은 2절에 나와 있듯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입니다. 성도들과 선지자들에게 피를 흘리게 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회개의 기회가 있었으나 그 기회를 저버린 자들에게 내려진 심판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5절과 7절인데요. 하나님의 심판을 찬송하는 반응입니다. 심판의 말씀을 읽을 때 간혹 하나님의 심판을 너무 가혹하고 무자비하게 느끼거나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을 전적으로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라고 찬양합니다. 찬양의 주체는 물을 맡은 천사와 제단입니다. 이들이 드린 찬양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의 참되심과 의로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행위는 복수심에 불타서 무분별하고 변덕스럽게 시행되는 것이 아니고 공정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점을 표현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행위는 진리와 일치하기 때문에 참되십니다. 또한 절대적으로 공의롭고 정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죄와 악을 미워하시고 대적하시며 심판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악한 사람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 죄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긍휼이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미 오래 참으셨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7절의 찬양처럼 하나님은 전능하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참되심과 의로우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 다른 반응이 있습니다. 9절과 11절인데요. 너무나 상반된 반응입니다. 심판을 당하는 대상들이 오히려 비방합니다. 하나님께 오히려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긍휼을 바라고 기대해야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회개하지 않습니다. 땅 위에서 심판을 당하는 모든 자들은 이 모든 재앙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나온 것임을 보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악된 삶의 길을 고집하면서 굳은 마음으로 회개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정말 놀라운 말씀은 9절과 11절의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심판의 말씀, 재앙의 말씀도 우리를 놀라게 하는 말씀임에는 분명하지만 이런 심판과 재앙을 겪으면서도 그 마음을 돌같이 하고 돌아서지 않는 이들이 있음을 보며 놀라게 됩니다. 어둠의 권세 아래 눌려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기에 변화로 나아가지 못함을 봅니다. 오늘 이러한 상반된 두 반응을 보며 스스로의 내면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 안에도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은 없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묵상의 자리를 통해 먼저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길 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참되심과 의로우심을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찬양을 묵상하며 노래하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참되심과 의로우심을 향한 찬양과 고백이 있길 원합니다. 주께서 깨닫게 하실 때 회개함으로 돌이킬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